ワンピースは実在する。
부산에서 온 전지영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과연 여기엔 뭐가 있을지. 왠지 또 서류 봉투에는 또 돈 들어있는 거 아니야? 빠라바라밤. 우와, 그림이 빠라바라밤. 와, 되게 멋있어. 와, 되게 색감이 색연필로 엄청 예쁘게 잘 그리셨네요. 일단 그림 바로 붙이겠습니다.
말리지 마. 짧은 치마를 입고.
안녕하세요 선바님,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백수입니다. 크크. 우울할 때마다 틀어보는 선바님 영상에 무더운 여름 조금이나마 힘이 돼서 이렇게 못 그리는 그림을 보내봅니다. 꼭 선바님 방에 붙여주세요. 보이나? 저 카메라에, 자, 보이죠 이제? 선물 같은 거는 돈이 없어서 못 보내드리겠네요. 아니, 이미 그림 선물을 보내줘 놓고 왜 선물을 못 보내겠다고 하시는 거죠? 그림이 선물인데? 후후후. 아, 언젠가 제 꿈인 경찰이 된다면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꼭 계속 유튜브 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라면 같은 거 많이 드시던데 그런 해로운 거 조금만 드시고
그래서 정말 라면을 먹다 보면 정말 라면 같은 사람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서 힘들 때마다 웃을 수 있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 그림이 선바님 방에 붙는다면 올해 소원은 다 이룬 듯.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럼 다음 선물은 굉장히 멋있는 선물입니다. 캐나다에서 선물이 왔네요. 와우. 캐나다. 이게 겉에 선바 지하철 탈 때 표정이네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일해라 선바, 이거 먼저 보세요. 일해라 선바 2, 이건 나중에 뜯어보세요. 와, 되게 선물이 엄청 예쁘게 왔어요. 이렇게 예쁘게 오다니. 자, 그럼 먼저 저는 말을 잘 듣는 사람이니까 먼저 보라는 거 먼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바님, 캐나다에서 일하고 있는 바순이에요. 제 이름은 그냥 익명이라고 할게요. 너무 부끄러워? 원래 햄튜브님 채널을 보고 있었는데 선바님이 나오신 영상을 보고 나서 어머, 저 잘생긴 사람은 누구지? <laughs> 이거 제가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써있어요. 어머, 저 잘생긴 사람은 누구지? 캐나다. 캐나다.
하고 생각을 한 건 아니고, 하고 생각을 한 건 아니라네요. 또, 끝까지 읽을걸. 하고 생각을 한 건 아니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벽 깨부순 영상도 그렇고 소주 시뮬레이터 영상도 그렇고 되게 깨알같이 귀여운 면이 선바님 특유의 개그 코드랑 어울려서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벽 깨부수는 게 귀엽나요? 이분 좀 특이하신 분인데? 헐크 좋아하실 것 같네. 자, 그럼 유후! 이건 뭐지? 향수인가? 에일리언? 뭐야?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걸 뚝 대가리를 뽑아버렸어.
You're a monster.
앨범도 들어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두 개 딱. 락이랑 누드랑. 어떻게 아셨지? 이게 근데 무슨 화장품인지 모르겠네요. 어디다 쓰는 거지? 눈화장. 한번 눈화장 해볼까요? 전혀 이 fabulous함이 드러나지 않는데? 자, 어떤가요? 지금 이쪽 눈은 했고 이쪽 눈은 안 했거든요? 티가 나나요?
No. Mm-mm.
애플 카라멜? 와, 맛있겠다. 엄청 맛있는데? 진물에 사과 진물 같은 게 이렇게 뾰롱 하고 오는데, 오! 우와, 어떡해. 아, 초콜릿이 다 녹아버렸어요. 너무 속상해요. 속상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근데 딱 하나, 단 하나, 여기 멀쩡한 초콜릿이 딱 하나 있네요. 단풍 모양 캐나다가 지켜주신 이 초콜릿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도 다 먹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절대 음식을 남기지 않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식 남기면은 나중에 지옥 가서 내가 남긴 음식 다 먹게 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전 그래서 되게 걱정이에요. 그 말이 사실이면은 전 지옥에 가면은 먹을 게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바님 구렛나룻이 너무 취향이었는데 왜 댓글이 다들 놀리는 댓글 뿐이지. 아무튼 턱수염과 구렛나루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할게요. 잘생긴 크리에이터 분께 익명의 바순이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진짜 캐나다에서 지금 여기 써있는 거 보면은 배송료만 72달러가 나온 것 같은데, 와, 진짜 타지에서 일하시느라 고생할 텐데 영상 재밌게 보시고 댓글만 남겨주셔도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CSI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여기 이렇게 써있어요. CSI라고. 안에 권총이 들어있는 건 아니겠죠? 만년필. 오. 오! 그리고 Fall Out Boy 앨범이 들어있네요. Wow! Save Rock and Roll! 저 이 앨범 되게 좋아하는 앨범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잘 들을게요. 자, 그리고 안에 트롤리 젤리와 키드오, 팀탐, 맛 좋은 티와 이 사탕들. 또 이거 알코올 시뮬레이터 한번 또 해야겠는데요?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안주거리가 너무 많아. 그리고 금메달도 있네요. <laughs> 와, 금메달. 자, 올해 만약에 예쁜 원피스 올림픽 대회가 있었다면은 제가 금메달을 땄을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편지가 요 그 문화상품권 안에 들어있네요. 안녕, 내 이름은 하연. 편지지가 아름답지 못한 것을 양해 바래요. 학교에서 부랴부랴 쓰는 것이라 과자 하나 빼고 모든 것은 저의 친구 서우가 준비한 선물이랍니다. CSI가 서우 뜻인가? 선바님 구독자 얼마 없을 때부터 봤는데 요즘 구독자 수 많아진 것 보면 너무 뿌듯하고 제가 다 울컥하고 그래요. 울컥하지 마. 별일 아니야. 쿨하게 있어. 별일 아니야. 이렇게 막 선물 같은 거 받아도 너무 감동받지 말고 쿨하게 쿨하게 받으란 말이야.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요, 선바. 그러니 힘내서 열일하세요. 대학 가서 돈 벌면 페레로 로쉐도 사드릴게요. 사랑해요. 하연 만세. 허연 만세. 울컥하지 마, 하연아. 알았지? 어? 울컥하지 마. 쿨하게 다. 오케이? 그리고 <laughs> 안녕하세요, 선바님. 저는 철학과에 가고 싶은 백수지망생 고3인 서우라고 합니다. 굉장히 백수로 가는 테크를 정확하게 파악하셨네요. 철학과를 가면은 백수 완벽하게 제가 보장합니다. 선바님께 이렇게 선물을 보내된 이유는 선바님의 선물 개봉기를 보고 작은 것에도 기뻐하는 모습이 좋아서인데요. 난 작은 것에도 기뻐하지 않아. 난 다 쿨하게 넘긴다고. 그냥 그래. 선물 막 이렇게 막 지금 막 선물 이렇게 막 받아도 그냥 그래. 막 엄청 좋거나 막 아니야. 나 쿨한. 별거 아닌 선물이지만 저와 제 친구 하연이의 사랑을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연이의 소개로 우연히 선바님을 접했는데 보자마자 완전 취향 저격당해서 선바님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럼 나 대신 일을 좀. 고3은 거지 같지만 선바님 영상을 보면서 웃다 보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바순 바돌이들이 선바님을 마구 놀리지만 다 선바님이 잘생겨서 그러는 겁니다. 제가 보증해요. 아무튼 잘생기고 웃긴 선바님, 수능 잘 보면 선바님의 후배가 되고 싶네요. 같이 고대 그리스에서 일자리를 찾아요. 저희 수능 대박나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 Thug life, yeah!
우리 하연님과 서훈님 고3 힘들겠지만 수능 꼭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대박 나서 철학과를 오고 싶다면은 과연 그 대박이 좋은 것일까? 그리고 저도 고3을 겪었지만 뭐 하루에 그죠? 일주일에 한 제 영상 다 보면은 일주일에 한 30분 보잖아요. 일주일에 3번씩 한 10분짜리 영상 올리니까 일주일에 30분 정도 딴짓 한다고 큰 무리 아닙니다. 그냥 죄책감 갖지 말고 편하게 밥 먹고 쉬는 시간에 그냥 밥 먹으면서 보시면 되잖아요. 아, 물론 밥 먹으면서 보면 안 되겠다. 아, 미안합니다. 밴드 앨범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데, 야우, 엄청 예쁘죠? 저 중고등학교 때 맨날 이런 거 샀거든요. 우와! 그리고 와! 완전 이게 진짜 가내수공 스티커구나. 이거 직접 만드셨나봐요. 대박이다. 와우. 더그라이프 스티커 <laughs> 너무 웃긴데? 그리고 선 바나나 스티커. 와우. 되게 양도 넉넉하게 주셨네요. 제가 또 막 엄청 또 감격해가지고 막 울컥해가지고 아무데도 못 붙이고 이렇게 싸낼까봐 양도 엄청 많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바로 하나 붙여야지. 오, 책을 보내주셨는데요. 책 제목이 공부는 내 인생에 대한 예의다. 다같이 예의 없는 사람이 되어보아요, 선바님. 불쏘시개로 쓰시거나 냄비 받침으로 쓰세요. 무슨 의도로 보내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고 독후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후감은 제 팬카페에 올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선물 다 까봤고요. 정말 또 오늘도 정말 감동받고 정말 즐겁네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좀 울컥할 뻔했고요. 근데 저는 진짜 쿨한 사람이어가지고 울컥 안 하고요. 진짜.
Shot through the heart, and you're to blame, darling. You give love a bad name.